함께 읽으신 다니엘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부터 다니엘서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니엘서를 읽어나가다 보면 앞으로 계속 쭉 읽어나갈 텐데 이렇게 읽어나가다 보면요, 이 다니엘서의 모습과 겹쳐지는 성경의 인물들이 한 명씩 떠오르게 됩니다. 모세, 요셉, 다윗. 왜 그런 인물들이 중첩되는가? 왜 그런 인물들이 떠오를까를 생각해 보면요, 결국 그들의 이야기 속에는요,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그들의 신앙을 지켰는가 하는 그 메시지가 굵직하게 우리에게 묵직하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들은요, 사실 우리보다 훨씬 악조건 속에서 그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신앙을 지켜냈을 뿐만 아니라 그 시대가 가지고 있던 가장 큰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굉장히 앞장선 인물들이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요, 여러분들에게 각자 맡겨진 하나님의 삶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는 이 삶의 무게라는 단어를 마주하게 됩니다. 이 삶의 무게라는 단어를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 삶의 무게 앞에 딱 부딪혔을 때, 아, 내가 이 순간을 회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고 외면하고 싶은 순간들이 오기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이 다니엘서와 같은 성경들을 그리고 그 속에 나오는 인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우리에게 이거, 이러한 메시지를 어필합니다. 그렇게 삶의 무게를 마주했을 때 도망가고 회피하는 것이 신앙인이 아니라고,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고 참아내고 견뎌낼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것이 진정한 신앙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그런 메시지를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서 다시 불러내셔서 천국 백성으로 삼으셨잖아요. 이거 믿으시죠? 그런데 우리를 여기서 만족시키지 않으셨어요. 그냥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다시 그 세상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곳에서 일어나는 많은 문제들을 떠안고 어떻게든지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능력과 힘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모든 사람들의 인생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목적은요, 우리 앞에 남겨진, 우리 앞에 생겨나는, 우리 앞에 맞닥뜨려지게 되는 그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지 않아요. 그 해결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어제도 나누었죠? 우리 인생의 목적은 하나님이 그 문제 가운데 드러나는 거예요.
내 삶을 통해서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갈 때, 그 문제를 마주해서 피하지 않고 주님의 뜻을 가지고 꼭 묵직하게 나아갈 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고, 그 드러나는 것이 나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던 모든 세상의 사람들도 다 알게 하는 것. 여러분, 다니엘의 삶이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가 하나님을 나타낼 때요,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인정하도록 만들었어요. 포로된 신분으로서, 속국의 신분으로서 자기를 다스리는 나라의 신, 그 왕과 신과 같은 입장에 있던 왕 아닙니까? 그 왕에게, 그 신에게 하나님을 인정하게 만드는 것, 하나님을 드러내게 하는 것, 이것이 신앙인의 목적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서 감당케 하신 그 삶의 무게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가지고 대면할 때 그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귀한 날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다니엘서를 좀 읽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무너지고 무너진 부분들, 그 부분들 가운데 내가 예전부터 하, 다 알고 있었어요. 우리 삶에 문제가 뭐가 있는지 다 알아요. 근데 그 문제를 직면하고 싶지 않고 그 문제를 건드리면 피곤해지니까 가만히 놔뒀던, 영, 나눴던 영역들, 여러분 이제는 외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그 부분을 건드리기 원하세요. 그리고 그 부분을 그냥 건드려서 일이 부풀려지기 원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그 가정 가운데, 그 공동체 가운데, 그 삶의 터전 가운데 하나님이 드러나시기를 원하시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일들을 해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다니엘을 좀 같이 봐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니엘은요, 젊은 청년 시절부터 민족적으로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어요. 이민족의 침략으로 고향 땅이 짓밟혔습니다. 이미 아마 그 가족들과 친구들, 친척들은요, 이미 이 민족들에 의해서, 이 이민족들에 의해서 처참히 죽어나가는 것을 보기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어린 나이에 어, 이민족의 손에 포로로 끌려와서 내일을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함 속에 이 다니엘이 지금 있습니다. 이 다니엘서 일 장은요, 다니엘서 전체를 이해할 수 있는 배경적 지식을 기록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일 장의 후반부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나 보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비록 포로였지만 재능 있는 사람을 모아다가 어 소위 청년 지도자 양성학교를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소년 다니엘이라고 하지만 이때 당시에 소년은요, 십 대부터 십오 세부터 삼십 세까지 이르는 굉장히 폭이 넓은 어, 나이대를 소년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다니엘은 이십 대 초반의 어떤 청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년 지도자 양성학교에 들어갔는데 많은 생각이 있었겠죠. 조국을 멸망시킨 이 바벨론 제국 아래 그들이 주는 떡과 포도주 그리고 음식들을 마시면서 내가 그냥 그저 여기서 그렇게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우리 민족을 짓밟은 이 민족을 향해서 복수심을 가지고 내가 언젠가는 이 상황을 역전시켜서 반전시키리라는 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 것인가. 다니엘은 많은 내적인 갈등들이 있었을 겁니다. 혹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유다 조국, 자신의 백성인 유다 민족을 보호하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한 원망, 왜 하나님은 이렇게 무능하신가? 왜 이렇게 가만히 침묵하고 계신가? 과연 살아는 계신가? 아니면 더 넘어서 하, 우리를 지키지 못한 바벨론, 우리를 지키지 못한 이 하나님보다 바벨론의 신이 더 위대한 건 아닌가? 우리의 신앙이 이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문제만 계속되고 왜 안 좋은 일은 계속 연달아서 이어지는지 그 인생 가운데 계속 쓴맛 쓴맛 쓴맛을 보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까지 의심하게 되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런데 다니엘도 그런 가운데 묵상하면서 깊은 깨달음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자신의 조국 유다가 멸망한 것이 하나님의 무능함 때문이 아니고 바벨론의 신이 대단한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유다 민족을 사랑하면서부터 시작된 결과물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할 수 있냐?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는 지키시는 분이신데 그 지키시는 그 가운데 말씀하신 약속 가운데 하나 뭐냐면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신다는 거예요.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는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죄에 대한 경각심을 심어주기 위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너희들의 죄 때문에 지금 너희가 바벨론의 포로의 신분에 있는 거다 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들의 죄악된 모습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채찍이라는 것을 이 다니엘이 깨달은 겁니다. 또한 이 민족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이 온 세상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섭리를 이 다니엘이 깨달은 거죠. 그 후에 우리가 앞전에 어제 이야기했듯이 다니엘이 뜻을 하나님 앞에서 정했습니다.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남은, 그가 그의 남은 인생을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겠다는 굳건한 믿음을 확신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서 찾아오는 많은 삶의 위기, 어려움들, 그것은요 필연적이에요. 우리가 꼭 겪어야 됩니다. 어떤 인생도 굴곡 없는 인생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반드시 굴곡 있는 인생이 그 삶의 무게의 현장들이 우리한테 있을 텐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많은 부정적인 생각, 내 삶은 과연 반듯하고 올바른가, 때로는 이 하나님이 계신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이 땅을 섭리하고 있는 건가, 수많은 의심과 유혹의 환경 앞에 우리가 마주하게 될 텐데, 그럴 때마다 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만물을 주관하시는, 온 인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볼 수 있게 되는 눈이 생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날마다 우리가 이 아침, 이 말씀, 성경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는, 이끌어 가시는지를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날마다 문제 앞에 쓰러지기를 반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하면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을 모르는 그 무지함에서부터 생겨나는 죄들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 죄도 간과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선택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오늘의 하나님을 알아가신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깊고 묵상, 깊게 묵상하는 그 고민 가운데 위와 같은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유대민족을 이끌고 계시며 유대민족의 멸망이 그들의 죄악 때문임을 알므로 뜻을 정하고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작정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찾아온 이 청년 지도자 양성소, 여기는 사실 출세의 기회거든요. 위기 가운데 찾아온 출세의 기회예요. 그가 실력을 인정받아서 이 바벨론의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 잘만 하면 이 바벨론에서 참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출세의 기회 아닙니까? 이 출세의 기회를요, 그는 그냥 세상의 출세의 기회로 삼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시간으로 마음과 뜻을 정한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에 우리의 생각과 뜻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개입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는 복된 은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과연 우리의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의 섭리를 어떻게 발견할 것인가? 여러분들은 위기의 순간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하신 적이 있습니까? 다니엘은 자신의 삶에 찾아온 이 불행과 고통이 자신의 민족과 자신의 죄악 때문임을 깨닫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는 굳건한 결심을 하고 또 뜻을 확고히 했죠. 이 양성소에서 출세의 기회를 그저 세상을 위한 성공의 기회로 삼지 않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심한 겁니다. 그래서 환관장이 그에게 모든 충분한 것을 주겠다고 했을 때 다니엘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아멘.
사실 다니엘은요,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저 이 바벨론이 제시하는 그 양성소의 스케줄을 따라 행동하면서 차근차근 그 절차를 밟아가면 그만이었습니다. 그렇게 해도 다니엘은 충분히 성공할 자질을 가질, 가지고 있던 인물이었던 거죠. 그런데 다니엘은 자신에게 찾아온 출세의 기회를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과 타협하지 않겠다고 결정해 버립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왕이 주시는 음식과 포도주를 주지 마십시오라고 환관장에게 요청하죠. 그랬더니 환관장이 어떻게 그러냐, 왕이 나에게 명령한 건데 그렇게 너희의 말대로 했다가 너희의 모습들이 초췌해서 너희의 지혜가 발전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내가 내 목숨이 왕 앞에서 위태롭다라고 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야. 열흘 뒤에 누가 더 괜찮은 모습인지 두고 봅시다. 그래서 내가 이것을 통해서 어, 아무 문제가 없으면 우리가 그들보다 괜찮으면 그냥 이대로 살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대단한 어, 고백인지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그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사실은 그냥 하라는 대로 해, 무슨 이렇게 말이 많아 하면서 한 대 맞아도 아무런 말을 할 수 없는 신분입니다. 근데 지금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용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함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뜻을 정하고 행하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뜻을 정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기 시작해요. 그렇게 이런 기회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마 하나님께서 환관장의 마음을 움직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에 대해서 아무런 지식이 없지만 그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여서 다니엘이 뜻을 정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죠. 왕이 주시는 음식을 먹지 않고 포도주에 빠지지 않고 우상에게 바뀌어져, 바쳐졌던 그 음식을 먹지 않고 오직 채식으로 말씀으로 살겠다는 이 각오와 포도주로 자신의 삶을 타락하고 방치하지 않겠다는 이 삶의 결단을 지금 다니엘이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할 때 그런 환경과 저런 조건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다른 방법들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성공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뜻을 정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뜻을 올려드리고 그것을 결심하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성공하게 하시는 그 길들을 보게 하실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정말로 인생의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한 날개가 되기 위해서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모든 순간에 우리도 결단해야 되는 거예요. 어떤 결단? 육신의 정욕대로 선택하지 않고 세상의 유혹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말씀 속에서 길을 찾아서 그 길대로 선택하고 선택하고 결단하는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신의 정욕대로 살지 않고 세상의 유혹을 과감하게 끊어내고 말씀 속에서 길을 찾고 그 길대로 선택하고 결단하는 용기가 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왕의 포도주와 우상에게 드려졌던 음식을 거절함으로, 거부함으로 그러한 믿음의 결단을 보이시는 거예요. 사실 이러한 영역들이 우리 삶에 그렇게 확 와닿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멸 근처 이 근래에 우리 목사님들과 이야기하면서 한 집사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이 본문의 내용이 확 와닿았습니다. 어떻게 와닿았냐면요, 실제로 저는요, 우리 교회 여러분들의 신앙의 간증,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신앙 간증을 듣다 보면요, 어, 정말 이 말씀과도 같은 일들이 우리가 사는 시대에도 일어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전에는 이 출세와 일거리들을 위해서 그 소위 말하는 접대라고 하죠. 술 접대나 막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세상의 방법들이 괜찮다고 생각했던 분이요, 이 교회에서 진행되는 많은 교육들을 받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성도님 가운데 심어준 마음이 있던 거예요. 그게 옳지 않다, 내 앞에서 옳지 않다라는 마음을 강하게 받으셨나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 그 순간 깨닫는 그 순간부터 이전에 생각했던, 아, 이 정도면 괜찮지 뭐, 내가 세상 사람들 다 하는데 뭐 하는 그 영역들을 온전히 끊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회사를 운영하기 시작했는데 이전보다 더 일거리가 많이 들어오고 그 삶이 풍성해지는 것을 그가 경험했다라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인생의 눈이 열리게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한 기회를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목적을 성취할 수 있도록 하실 것이에요. 언제? 우리가 그 하나님을 굳건히 믿고 우리의 뜻을 정하는 그 순간 말입니다. 우리 삶의 깊은 곳에서부터 자리하고 있는 그 불신의 죄악을 끊어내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만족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선택하는, 그렇게 뜻을 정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다니엘은 이뿐만 아니에요. 그런 하나님의 역사의 때를 위해서 다니엘은요, 자기 자신을 훈련시키고 또 실력을 쌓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아멘. 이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자신에게 찾아온, 자신들 이들에게 찾아온 기회를 그저 가만히 두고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 기회를 온전히 붙잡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집중하고 모든 서적을 탐구했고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를 기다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장차 그들을 쓰실 때를 위해서 갈고 닦았던 겁니다. 하나님은요, 쓰임받기 위해 준비한 사람은, 준비된 사람을 반드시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지만 하나님이 쓰실 날을 위해서 미래를 준비하지 않은 사람들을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왜? 그들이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과한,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과한 일이 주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일들이 부담으로 여겨져요. 그러면서 하나님과 더 멀어지는 악효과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된 사람에게 더 많은 일들이 가는 겁니다. 그 준비된 사람은 더 많은 영광을 받게 되겠죠. 세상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요, 자신에게 찾아온 이 기회를 통해서요, 학문을 닦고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내면의 실력을 충분히 키우고 최선을 다해서 성장했어요. 바벨론 속의 모든 청년들보다 탁월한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훌륭하게 쓰임받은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다니엘 개인에게 찾아왔던 그 문제들뿐만 아니라 민족적인 문제와 더불어 이방 민족에게도 하나님을 드러내기까지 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사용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죠. 이 코로나는요, 이제 우리가 떨쳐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안고 가야 될 것으로 여기는 시대가 됐습니다. 저는 이 시대, 이 상황 가운데도 믿음으로 잘 준비된 자들이 귀하게 쓰임 받을 것을 믿습니다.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돼서 준비된 우리들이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역사하기 시작하실 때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역사의 순간에 우리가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교회가 다시 일어나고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교회 내 각 기관들과 구역들이 살아나고 사역팀들이 살아나고 찬양대가, 전도대가, 셀들이 일어나는 그때, 우리는 그때를 위해서 지금 잘 준비되어야 돼요. 사단은 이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힘을 막 빼려고 할 거예요. 코로나 기간에 네가 할 거 없잖아. 교회 좀 쉬어. 영상으로 예배 드려. 적당히 타협해. 코로나 걸리면 어떡하려고. 코로나로 우리의 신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계속 속삭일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것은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뜻을 정하냐에 따라 우리의 상황이 완전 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준비하겠다고 마음먹는 그 순간 하나님은 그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래서 이 때를 그냥 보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 잘 준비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려고 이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딱 역사를 시작하는 그 순간 여러분 일선에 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함께 누리시기 바래요. 마침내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시기가 반드시 올 텐데 그때를 거룩하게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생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다고 뜻을 정하여 마음을 굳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모든 기회 속에 숨어있는 그 세상의 유혹, 타락의 유혹, 정욕의 유혹을 버리고 우리가 말씀으로 견고하게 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쓰실 날을 기대하며 우리에게 주어주신 날, 주어주신 그 검들을 잘 갈고 닦아 기회가 왔을 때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여, 여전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뜻이 정해지게 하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준비되게 하시고 주님의 띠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그릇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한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특별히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이 일 남았습니다. 초조하지 않게 건강하게 집중하게 하시고 목표의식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와 꿈과 비전을 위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학부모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많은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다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